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국가공무원법 제33조에 따르면 결격 사유가 나와 있어서 이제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 없는 자를 규정을 해놓고 있는데요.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던 게 이제 성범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선고받아서 이제 확정되는 경우에 3년 동안 공무원이 될 수가 없어요. 혹은 공무원이어도 이제 옷 벗어야 돼요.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공무원으로 이제 재직 중이셨던 분들에 대해서 이제 선고유예 받았던 성공 사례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스토킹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국가공무원법 제33조 6의 3호에 따르면은 그 다음에 다 목이겠죠? 스토킹 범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 벌금형 선고받아서 확정이 되면 3년 동안 공무원으로 임용이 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토킹 범죄가 최근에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저는 조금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채무 독촉이라든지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는 것도 스토킹 범죄에 해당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일부 이제 외국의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게 약간 구애 행동 뭐 이런 경우에 한해서 처벌을 하거나 하는데, 사실 돈 뜯어간 사람한테 뭐 계속 연락하지 마세요 한다고 내가 연락을 안 하게 되느냐, 그건 좀 어려운 문제여서 실무상으로도 이제 변호사들끼리 만나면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요. 예를 들어서 사기치고 막, 뭐 연락이 안 되면 계속 막 연락 씹어. 그래서 계속 너 도대체 언제 줄 거야? 너 진짜, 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니? 뭐 이러면서 막 연락을 계속 해요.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스토킹이라고 이제 하는 거야. 연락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막 계속 연락을 또 해요. 또 이제 뭐 감정적인 부분이 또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너 어떻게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뭐 이러니 뭐 이렇게 했을 때 스토킹으로 처벌을 하려고 한다. 혹은 실제로 이제 막 체포영장까지 발부되고 이런 케이스들이 있었다라고 했을 때 과연 이게 옳은 것이냐라는 얘기를 굉장히 훌륭한 몇 명의 이제 형사 변호사들이랑 만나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이런 사례가 생긴다면 진짜 위헌법률 제청 같은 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까지도 했었거든요. 여튼 스토킹 범죄라고 한다면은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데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어쨌든 연락을 하거나 혹은 가까이에 뭐 계속 접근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물건을 막 두고 온다거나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행동들이 있죠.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데 그걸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제 스토킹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스토킹 범죄라고 하면은 어쨌든 성폭력 범죄에 버금가게끔 강하게 처벌을 하죠. 왜? 우리가 스토킹 범죄를 처벌을 하자, 굉장히 강하게 처벌을 해야 된다라고 한 게 스토킹 범죄에서 굉장히 이제 중범죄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엄단을 해야 된다라고 사람들이 이제 사회적인 합의가 이루어져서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처벌을 하고 있는 거죠.
모든 스토킹 범죄가 그렇다고 볼 수는 없는데, 제가 경험했을 때 스토킹 범죄 혐의를 좀 가지고 있거나 진짜 진짜 찐 스토킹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집착이 좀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변호사랑 상담을 할 때도 굉장히 집착을 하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결과, 본인의 어떤 상상, 어떤 그려져 있는 어떤 왁구가 있어. 근데 그거에 조금 벗어나는 일이 일어나거나 본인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굉장히 좀 과격하게 행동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있어서 스토킹 범죄는 사실 다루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튼 스토킹 범죄의 경우에도 벌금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후 3년이 지나지 아니하면은 공무원으로 임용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공무원의 경우에도 스토킹 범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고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옷 벗어야 돼. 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스토킹 범죄 혐의를 내가 받고 있다 라고 한다면 내가 공무원을 지망을 하는 사람이든 아니면 내가 공무원이든지 간에 어쨌든 벌금 100만 원 미만의 벌금형을 선고받거나 아니면은 선고유예, 벌금형의 선고유예를 받아서 선처를 받는 경우가 아니면은 이제 공무원 임용이 될 수 없거나 옷을 벗어야 되거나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합의가 되지 않으면 선고유예는 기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이외에 이제 다른 이제 합의가 뭐 되지 않는 경우라고 한다면은 100만 원 미만의 형으로 받도록 어쨌든 최대한 어필을 하는 게 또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 뭐 피해자랑 합의를 할 수 있다면 합의를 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요게 이제 필요하겠죠. 내 직이 날아가 버리면 안 되니까. 뭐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하게, 특별히 우리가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선고가 되면 안 돼! 라고 이제 딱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스토킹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되고 내가 하는 행위가 스토킹인지 아닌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이런 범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하는 게 최선일 거고, 만약에 이런 범죄에 어쨌든 연루가 됐어. 뭐 그렇게 됐을 때 어쨌든 내가 좀 준비한 게 공무원밖에 없는데, 혹은 나는 공무원으로 지금 내가 얼마 동안 이렇게 살아왔는데 내가 이것 때문에 다 날릴 수는 없잖아? 라고 한다면은 특별히 벌금 미만의 벌금형으로 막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저희 사무실에서도 이제 스토킹으로 선고유예를 받은 케이스가 있어요. 이제 의뢰인이 1심에서도 어떻게든지 선고유예를 받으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잘 안 되다가 뭐 이제 합의를 하기 위한 노력 자체가 별로 없었던 거지. 그래서 이제 굉장히 1심 변호사에 대한 불신이 막 많았는데 항소심에서 어쨌든 선임 저희 사무실로 와서 합의가 돼서 선고유예로 잘 마무리가 됐던 그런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스토킹에 대해서는 일단 법원도 말랑말랑하게 보지 않고 굉장히 엄하게 볼 것이고, 어쨌든 변호인이 봐도 뭐라 그러지? 왜 이렇게까지 하지? 라고 생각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스토킹 사건을 제가 뭐 한두 개 한 거는 아니니까 사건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보면은 아, 쉽지 않다. 상당히 좀 빡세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는데, 최대한 내가 스토킹을 하는 것 같아. 내가 뭔가에 막 집착하고 뭔가 막 내가 막 용서가 안 돼. 막 이렇게 막 내가 부들부들 뭔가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없다. 내가 예상한 대로 뭐가 이루어지지 않는 걸 난 참을 수가 없다 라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좀 그러지 않게끔 병원의 도움을 받든 뭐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스토킹으로 처벌을 받게 되면 잃는 게 너무 많으니까요. 항상 조심하시고, 만약에 뭐 연루가 되게 됐다고 한다면 또 최선을 다해서 방어를 하시고, 또 이제 피해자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면서 또 합의하도록 노력을 하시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